십이월 십육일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 중 전세대출 이용한 갭투자 방지와 시장거래질서 조사 강화. 전세대출 이용한 갭투자 방지 정책으로서는 전세대출 보증 제한과 전세자금 대출 후 주택 매입 제한이 있으며, 시장거래질서 강화 정책 중에는 자금조달 계획서 제출 대상 확대 및 신고 항목 내용 등 세 가지 항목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대출을 이용한 갭투자 방지와 관련돼서 첫 번째는 사적 보증의 전세대출 보증 규제를 공적 보증 수단으로 강화입니다. 전세대출 보증 제한 정책은 이천십팔 년 구월 구일삼 대책으로 이 주택 이상 보유 가구, 부부 합산 소득 일억 원 초과하는 일 주택 가구에 대해서 에이치유지 주택금융공사의 전세대출 공적 보증을 제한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구 년 시월 일일 대책에서 시가 구억 초과 주택 보유자가 전세대출 신청 시 공적 보증, 즉 주택금융공사와 에이치유지 보증을 차단하였으나 민간보증, 서울보증보험에 대해서는 제한되지 않아서 전세대출 보증 공급으로 규제 차익이 존재하였습니다. 이번 대책으로 서울보증보험 사적 보증도 제한하여서 규제 공백을 제거해서 규제 차익을 없애기로 하였습니다. 여기서 구입이란 시가 구억 초과 주택의 등기전 잔금 대출 받는 경우도 포함됩니다. 시가 구억 초과 주택자가 전세대출을 이용해서 추가적인 주택 매수를 억제하기 위한 수요 억제 정책입니다. 두 번째로 전세자금 대출 후 신규주택 매입에 대한 제한입니다. 기존 전세대출 이용자의 신뢰보호 측면에서 규제 시행일 이후 지급되는 신규 전세대출을 적용할 계획입니다. 적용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이후부터입니다. 시가 구억 원 이하 주택을 매수하는 무주택자에 대해서는 종전과 다름없이 보증이 제공됩니다. 세부적인 실수요 인정 기준 등은 주택금융공사나 에이치유지의 내규 등 개정 과정에서 구체화할 계획입니다. 이 정책 또한 실수요자가 아닌 투기적인 가수요를 억제하기 위한 정책입니다. 세 번째는 거래질서 조사체계 강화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삼억, 육억 가액 기준은 실거래가입니다.
그래서 투기과열 지역과 조정대상 지역은 삼억 이상, 그리고 비규제 지역은 육억 이상인데 여기서 말하는 금액은 실거래 기준이라는 얘기입니다. 구체적인 자금 출처 명시를 하도록 했는데 자금 조달 계획서에는 자기 자금, 즉 소득금액 증명원, 그리고 현금 금융기관 예금액, 정빈 가능 예적금 잔고, 그리고 임대보조금, 임대보증금은 전세계약서 등으로 확인해야 되고요. 거래 가능 여부 확인이라고 해서 분양권 전매 제한, 예정빙 서류 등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서류가 있어야만 자금 조달 계획을 우리가 밝힐 수 있고, 이 대책에서 눈여겨볼 만한 것은 바로 비규제지역 육억 이상 주택 취득을 해서 확대되었습니다. 지방광역시나 지방대도시에 이상부동산 과열이 감지된 곳에 투기성 자금 유입에 대해서도 제도권 내에서 관리하겠다는 의사표시로 규제지역과 비규제지역 모두 투기거래에 대한 관리를 함으로 가수요를 억제하기 위한 수요 억제 정책입니다. 지금까지 십이월 십육일 부동산 대책 중에서 전세대출을 이용한 갭투자 방지와 시장거래 질서 조사 강화에 대해서 부텐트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